Uh, we selling coffee and recipe coffee from the seven to five p m.
아하.
And up, yeah, after five p m we about we no.
아하. In, in the bar. <laughs> 강아지가 너무 Do not pet 돼 있어. <laughs> 좀 무섭다. <laughs> 까만. <laughs> 조금 녹, 이게 녹은 다음에 먹어야 시원할 것 같아, 그치?
음, 음, 음.
음, 음, 야, 음, 음, 예뻐. 그치?
어, 오, 저기 들었다.
여기에다가 수저를 주셨어. 여기다가 그걸 얹어 먹는 건가 봐. 아따.
음.
이렇게 생겼다. 헉!
오.
아, 이게 그거네. 그 잘라주신 거.
아, 얘 그거야?
약간 무슨 냄새 나는지 알아? 인절미 냄새 나.
아, 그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바나나다.
음.
바나나다 이거. 안에 바나나를 넣고 찹쌀밥을 한 다음에 구운 거네.
진짜 맛있는데?
자, 이제 코코넛 이거 뿌렸거든?
음.
아, 이거 너무, 너무 맛있는데?
아, 나 좀 당황스러운데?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맛있잖아.
어.
미쳤다고, 이거. 이거 뿌린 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laughs>
음.
Thank you.
딱 봐도 이건 설탕 안 들은 것 같다, 그지?
어, 그래 보여.
이건 뭐 얼마일까? 이 만 원이라는 거네?
어머니 그거 좋아하신다 안 했나? 두리안?
네.
아니야?
응. 엄마가 두리안 먹고 싶다고 사놨다? 못 먹겠다고 했잖아.
아, 어머니도 잘 못 먹잖아.
그래서 <laughs> 내가 먹었잖아. <laughs> 에그커피 비스켓을 한번 골라봤고요. 후르츠 말린 거, 이 코코넛 롤 또 사보고, 커피 맛, 그리고 건망고.
예, 아, 잠시만.
그리고 이제 드디어 라면 코너에 왔어요. <gasps> 엄청 많아, 종류. 이거 오네가이. 이것도 포보가 있는데 세 개 달라.
이게 뭐 프리미엄인가 봐. 더 비싸게 먹고 싶은가 봐.
어, 그러네?
어.
이거.
어, 그래 뭐.
자, 하고.
어, 그래. 응.
아, 다른 맛도 사보자. 그냥.
그래.
이거랑 게국수 이거 맛있겠다.
우리 우리 음, 음.
비싼 거는 맛있는 거야.
자본주의 <laughs> 사고 아닙니까?
아니, <laughs> 이것도 한 이, 이 정도 담아보자. 맛만 보게. 프리미엄이다.
아, 이쪽이 프리미엄이네.
보니까. 이거는 뭐지?
이거는 브랜드가 달라 이제 이거는.
먹어보는 걸로?
한 개씩 하면 안 될까요? 무거운데?
아니, 아니야. 다 들어가.
그래요?
어머, 이거 그 포도로 만든 그건가 봐. 나와.
오, 이건 사봐야겠어. 음, 이거 봐. 아니, 이거 shredded chicken. 이거 진짜 존맛이거든요?
이거 딴 거야. 이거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우리 빵 같은 데 뿌려 먹자. 그지?
응, 한 개 사자 우리도.
치킨하고 포크하고 둘 다 사자.
포크도
어, 포크도 사. 그 쌀국수 스톡이래.
아, 그래?
이거 넣으면은 그 되는 거야. 포보 되는 거야. 이걸 사야 돼, 이거를.
아니야, 한 개씩 사자.
아니야, 나 이거 선물도 줄 거야.
아, 그래?
다섯 개. 예쁘지? 이 색깔.
이거 튀기면은 그거 슈림프 치킨 있는 것 같다.
Beetroot.
맞지?
그거는 딴 데서 사도 된다.
이거 튀기면은.
Brown rice paper. 이거? 응. 맛있겠다. 이거 약간 특이해, 질감이. 이거 봐, 사이즈 봐.
어떻게 하면 잘 고를 수 있습니까?
이게 너무 딱딱한 건 아니고 약간 말랑말랑하면서 무거운 걸 골라야 되거든?
너무 말랑말랑한 것도 안 되고?
너무 말랑말랑한 거. 근데 확실히 시장 게 훨씬 좋아 보여. 저희는 이거를 치즈로 주문을 했고, 이거 콘이랑 같이 나오는 거. 그리고 이것도 버터.
아하.
그리고 조개를 시켰고, 그리고 타이거 맥주를 시켰습니다.
아, 캔. 아니, 잘 들었다. 아, 어.
그래?
짠. 내 이름 못 닫았지. 거품이 너무 없잖아.
아, 그러네?
어, 이건 진짜 못 닫았지.
짠!
아, 예.
랑 이거, 이게 소라가 먼저 나왔다.
나 맛조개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아, 그래? 맛조개 맛있어. 이게 버터에 한 거로 했거든?
오, 뻘에서 잡는 거 아니야, 맛조개?
어?
뻘, 뻘.
맞아.
어. 고기가 좀 있다, 현아. 좀 더 뿌려줄까? 한 개 더 뿌려줄까?
어?
아이고야.
먹어보겠습니다.
아이, 아이. 맛있어?
오빠, 더 시켜 먹을래?
아, 그래, 그렇게 맛있어?
음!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쏙! 해서 밑에 이건 부분 안 먹는 거야.
아,
소스랑 밥도 나왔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나 안 하는 게 더 좋아.
아, 그래?
많이 짜거든. 많이 섞어야 돼.
아,
어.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마늘볶음밥.
음.
진짜 맛있다. 드셔보시와요. 아, 여러분, 저희는 역대 맛있는 식사를 지금 마치고 나왔어요. 여기가 어, 이렇게 바로 걸을 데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배불리 밥, 배불리 밥 먹고 조금 걷기. 이따가 오빠 과일 파는 상인 길거리에 보면 좀 알려줄래? 나 파인애플 같은 거 하나 먹고 싶어.
커피도 먹다 가서 어.
그래? 그 유명하다는 생강 그거네, 그치?
주변에 전부